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저희는 댄스팀 에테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하는 홍대 버스킹이에요. 네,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 혹시 통행에 방해되지 않도록 조금 자리를 넓혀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아, 아, 자리를 넓혀주세요. 뒤에. 네. 자, 그리고 저희가 그 요즘 저희가 첫 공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에 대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소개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테르의 리더 리연이라고 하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에테르의 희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객원 멤버로 참석한 예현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저희 세나가 설명해 드렸듯이 저희는 첫 번째로 그 라이브를 지금 금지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그 홍대 버스킹의 논란거리죠. <laughs> 네, 라이브를 금지하고 있고요. 그 두 번째로 그 저희 얼굴이 나오지 않는다던가 신체 일부분만 찍는 몸캠도 금지드리고 있습니다. 네, 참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노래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그 저희 인스타 들어가시면 저희 공지사항이 한 번 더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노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Rude Boy 바로 준비해 주세요.
저희가 총 두 시간 공연인데 일 부, 이 부 나눠서 지금 일 부는 끝났어요. 그래서 저희 다시 팀 소개를 조금 하자면은 저희는 에테르라는 댄스팀이고요. 자기소개를 해야 될까요? 어, 멤버 이름 이렇게 밑에 있고요. 저희 인스타 많이 팔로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조금 쉬는 시간 타임으로 제가 이제 개인, 저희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조금 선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날씨 많이 추웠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오늘도 추울까 좀 걱정했는데 날씨가 따뜻 다행이고요. 핫팩을 조금 준비를 했는데 혹시 받으실 분 있으실까요? 제가 손편지도 썼어요. 진짜 저 삼십 개 들고 왔는데 이거 다 못 가져가면 저 집에 가지고 가져야 되는데.
무거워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한번 받아주세요.
혹시 핫팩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자, 손 번쩍 들어주세요. 손 번쩍. 손 번쩍. 자, 우리 은영이가 준비한 손편지도 있대요.
미쳤어.
자, 손 번쩍.
자, 은영이 다들 도와주세요. 자, 사람들이 많아요. 자, 핫팩이 필요하신 분이 많습니다. 아, 네, 보고 있어요.
삼십 개밖에 안 돼요.
<laughs> 자, 금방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자, 사람 차별하지 않아요.
자, 하나, 둘, 안 내면 가위바위보.
자, 은영씨.
아,
자, 차별하지 않아요. 둘이세요. 자,
여러분 제 손편지에 감동 좀 담아주세요. 저 하나하나 다 은영.
자, 빨리 눈물 한 방울씩 흘려주세요. 저희. 자, 손편지에 눈물 한 방울씩 흘려주세요. 자, 자, 저희는 팀 에테르였고요. 자, 저희 한 번 더 공지드리자면 저희 자, 첫 번째로 자, 저희는 라이브 송출 금지입니다. 자, 홍대 버스킹의 논란거리는 저희는 전부 다 죄송하지만 거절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라이브 송출 금지, 두 번째 몸캠, 그리고 밑에서 찍는 로우 캠 등 금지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저희 혹여나 그 상업적인 용도로 그 촬영물을 그 사용하시는 분이 가끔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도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든 홍대 논란거리는 저희 팀은 전부 죄송하지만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저희 공연이 끝난 후 셀카 타임도 저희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어, 앰프 충전 후에 세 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충전들 다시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자, 저희 이 부 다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아, 힘들지 않다. 자, 저희는 팀 에테르라고 하고. 자, 저희는 팀 에테르라고 하고요. 네, 다시 이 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팀 리더 리연이라고 하고요. 자, 옆에서 이름만 빨리빨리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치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언입니다.
안녕하세요, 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여운 세나입니다.
자, 혹여나 저희 이름을 잊어버리신 분이 있다면 저희 인스타에 들어가면 자, 스토리 하이라이트로 한 명씩 친절하게 있습니다. 자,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희 이 부 바로 시작할까요? 네, 저희 신나는 이티에이 친구들 나와주세요. 자, 우리 신나게 즐겁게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 지금 전부 끝이 났고요. 혹시 어, 한 번 더 보고 싶다 <laughs> 하는 그 앵콜, 앵콜 있나요? 한 번 더 보고 싶다 하는 음악 있을까요? I am이요. 와, 와, 틀렸는데. 다만세, I am. 와, 힘드신 곡들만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면, 어, 감사합니다. 자, I am 다만세 한 번 더 갈까요? 네, 어, 소리가 작아요. <laughs> 한 번 더 가도 괜찮을까요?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I am 먼저. 자, I am 먼저 가봅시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럼 저희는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사진을 찍으셨다면 저희.